이 사람은 올해 결혼은 들어와요. 결혼하는 사람은 결혼은 들어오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운이 열릴 것이고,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직장의 운이 열릴 것이에요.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네. 제가 오늘은 하반기 용띠분들의 운세 제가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예,
선생님 보실 때 우선적으로 용띠분들 뭐 성향이라든지 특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그렇죠. 에, 용띠라고 그러면 무적의 동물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보지를 못하는 무형의 동물이에요. 그래서 용띠 같은 분들은 어, 전체적으로 나섰을 때 그 자기 성향을 발휘하기 위해서 말이 말, 잘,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말을 잘하고 언변이 아주 구수하게 잘하고 이치에 맞게 말을 잘하죠. 이런 사람들은.
음, 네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서-, 성향이 어떠냐면 좀 급해요. 그래서 이제 거기도 용띠도 이제 뭐 무진생, 갑진생, 병진생, 또 경진생, 임진생 이렇게 띠가 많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띠들에 따라서 그 어느 띠가 어느 띠와 어느 띠가 이제 서로 성향이 다르냐, 그건 다 틀려요.
음, 네네.
그래서 용띠를 총체적으로 봤을 때는 용띠는 말을 잘한다. 그 다음에 주위의 환경에 잘 적응을 한다.
음,
그 다음에 새로운 것을 찾아서 많이 움직인다.
네네.
그래서 그 용띠의 그 생각을 그 하는 사람을 그 사람의 깊은 마음을 알지를 못한다. 심적으로.
음, 네네.
그래서 그 사람의 속을 헤아릴 수가 없다. 그런 것이 용띠의 특징적인 생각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용띠분들 일단 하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좀 어떤 운기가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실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용띠 분들은 하반기에는 괜찮아지는데, 특히 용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칠월 달, 그러니까 칠월 달이 이번 달이 칠월 달이죠. 음, 저는 음력으로 얘기를 하니까 칠월 달하고 시월, 십일월 달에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이고, 그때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운이에요.
네네. 음,
그래서 혁신의 운이라고 그러죠. 그때는 바뀔 수가 있고, 운이 좀, 어, 전체적으로 잘, 띠를 잘 갖고 태어난 사람은 상승운을 가질 거고, 띠가 조금 잘못하고 난 사람은 한 이제 하락운이 될 수 있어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용띠분들도 여러 가지 나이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나이대별로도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예. 음, 그렇게요.
네네.
어, 경진생은 지금 스물다섯 살인데, 이 사람들은 이제 취업 준비를 하는 사람은 취업이 돼요.
네네.
취업운도 좋고, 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뭔 계획한 일을 갖고 한다면 그 계획한 일이 스스로 풀려나가는 운이에요. 운이. 경진생들은 좋아요. 그래서 어, 음력으로 칠, 팔월 정도 됐을 때 직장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취직, 취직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새로운 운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그 길이.
음,
그 다음에 그 자기가 바라던 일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어느 계통으로 취직을 하고 싶다, 뭐를 하고 싶다 했을 때는 그때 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가라는 거, 아, 과감하게 밀고 나가라는 거.
음,
그 다음에 구, 시월 달 되면은 그 세일즈맨 같은 경우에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그 쉽게 얘기하면 대박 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업이 잘 되겠죠.
음,
영업이 잘 돼서 지가 자기가 본인이 생각했던 외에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 그 구, 시월 달 경진생들이에요. 그 다음에 여자 같은 경우에 만약에 여자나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는 남자가 들어올 것이고 또 남자는 여자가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 교제의 운이 있다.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서 결혼을 일찍 하는 사람은 조혼, 조혼이라는, 일찍 하는 사람은 조혼이라는데 조혼의 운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어, 하반기에 괜찮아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조금 이 모든 이 경진생들은 조금 침체의 운이기 때문에 내년 운을 바라보고 준비의 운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고, 지금 새로운 걸 개척한다든가 새로운 걸 하지 말고 내년에 그 을사년이 들어올 때까지만 좀 기다려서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 다음에 서른일곱 살 같은 경우에 무진생이거든요.
네네. 네네.
이 사람은 올해 결혼은 들어와요. 결혼하는 사람도 결혼은 들어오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운이 열릴 것이고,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직장의 운이 열릴 것이에요. 그래서 칠, 팔, 구월 달, 음력으로 칠, 팔, 구월 달 세일즈맨은, 이, 여기도 세일즈맨 같은 게 대박이 난다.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취업을 못하고 있던 분들은 취업에 운이 조금 열리니까 요때 좀 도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단지 이제 십이, 경, 무진생 같은 경우에 시월 달, 십일월 달에는 조금 좋아요.
음,
입 조심해라. 네, 말 조심해라.
음,
그 다음에 구설수가 따라오니까 그 구설을 조금, 구설로 인해서 손해보는 일이 있으니까 조금만 조심해라 이야기하고 싶고, 십이월 달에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뭐 무엇을 계약을 한다든가 무슨 새로운 일을 추진한다든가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 꼭 그 다음에 남한테 돈 빌려주지 말고, 그 다음에 내 집안에 문단속 잘해라 하고 싶어요.
네.
그 다음에 마흔아홉 살 되시는 분은 병진생인데 이 사람은 스트레스 받지 말라.
네. 음,
직장에서도 스트레스 말고 가정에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모든 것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된다. 그 다음에 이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자기가 고집을 쓰게 돼요. 고집 쓰면 고집 쓴 것만큼 손해가 난다는 거.
음,
그 다음에 지난 일을 자꾸 돌여다보고 지난 과거를 돌여다보지 말고 미래를 개척해 나가라 하고 싶고요.
네.
어, 구월, 시월 달에는 혼자 사는 사람은 그 남녀 간에 만난 사람, 예를 들어서 마흔아홉 살 정도 되면 결혼을 했겠죠. 혹시 이제 이혼을 하셨다든가 새로운 반려자를 찾는다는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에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잘못하면 이런 분들은 늦둥이 소식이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늦둥이 소식 자식 낳을 수 있다는 거. 그게 늦둥이 보시니까 만약에 늦둥이 난다 그러면 무조건 나세요. 그래서 그 자식이, 어, 나한테 덕이 되고 복이 되고 나한테 재물을 갖다 주는 자식이에요. 그 다음에 그 갑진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한갑이에요. 한갑 되는데 이 사람은 몸 건강 조심해라.
음.
건강 조심해라.
음.
잘못하지 않으면 올해 잘못하면 큰 병 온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과거, 자기가 지금 살아왔던 그 내용 다 버려라. 그리고 욕심 버려라. 그 다음에 사심 버려라. 그러고 싶어요. 이 사람 잘못하면 큰 병 오면 잘못하면 못 고친다는 소리 나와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특히 그 갑진생에서 팔월, 구월 달생들은 그 한갑 해잡치지 말라는 거, 회갑하지 말라는 거.
네네네. 네네.
그 다음에 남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일이 있으니까 절대 남아 간, 남의 일 간섭하지 말고 남의 일에 딱 나쁜 일에 끼어들지 말고 누가 지나가다 싸운다 그래서 거기에 휩싸이지 말라는 거 그러고 싶고요. 하반기에는 무조건 건강 잘 챙겨야 돼요.
음.
시업 잘못돼 건강 못 챙기면 십이월 달 되면요, 내가 왜 이랬지 하는 그 한숨 쉬게 돼요. 내 몸에 병 들게 되면 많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음. 네네.
그 다음에 올해 칠십세 살 되는 임진생 같은 경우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잘못하면, 어, 이 세상을 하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의 그 건강을 잘 챙기고 싶고, 이런 사람 잘못하면 뇌졸중 같은 거, 그 다음에 이 당뇨 있으신 분들은 뇌졸중 같은 거 조심하세요.
음.
그 다음에 중풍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하반신 마비 같은 거 올 수 있으니까 건강 잘 챙기시라는 거 그러고 싶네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렇게 나이대별로 알아보았는데 뭐 좋은 점도 당연히 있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당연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뭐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점사 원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상담 요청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뭐예요? 용띠 분들도 있지만 모든 분들이 자기가 궁금한 점 있으면, 어, 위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로 상담해 주셔도 되고, 또 예를 들어 상담해 주셔서 저한테 오셨을 때 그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 사주에 맞는 부적을 좀 써, 써드리기도 해요. 상담하고 나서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전화 상담 같은 걸 못 해드리고, 그 찾아오시는 분에 한해서 내가 그 부적 같은 걸 그 올해 뭐, 뭐가 나쁘다 하면 그 막을 수 있는 부적 같은 걸 해드리니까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 언제든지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